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Ugg tect라고 하는 보드게임입니다. 이 인부터 팔 인까지 팀을 이루어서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요거는 의사소통과 관련된 게임으로 단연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임입니다. 자, 구성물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무 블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록으로 빨간색, 흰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그 다음에 회색 판이 있고요. 이게 두 세트 있습니다. 이렇게 두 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판이 있고요. 이게 가리개처럼 앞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카드가 있고요. 여기 승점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방망이가 있어. 방망이, 방망이, 바람을 넣은 방망이로 의사소통을 할 때 쓰는 겁니다. 때리는 건 아니고요. 의사소통을 할 때 씁니다. 자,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한 사람이 설명을 합니다. 한 사람이 말로 설명을 하고 다른 한 사람은 그 말을 듣고서 요거를 모양대로 쌓는 거예요. 그냥 쉽죠? 자, 그대로 하면 쉬운데 우리말로도 이렇게 설명하면은 쉽지 않을 텐데 요거를 우리말이 아닌 당시 원시인의 언어로 뭐 동작이나 말로 표현하면 되겠어요. 먼저 빨간색을 할 때에는, 빨간색을 고를 때에는 동작으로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흔들면 바로 빨간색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 엉덩이를 흔들면 초록색 기둥, 그 다음에 아래 손뼉을 치면은 파란색, 그 다음에 발을 구르면 흰색, 그 다음에 어깨, 뭐 머리를 흔들면 노란색, 어깨를 찔룩거리면은 회색판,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액션을 하겠죠. 그 다음에 말로, 말로 여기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번역해 놓은 거예요. 우궁구 한번 하면 가져와라. 우궁구 우궁구 하면 치워라. 그렇게 말을 전달하는 거예요. 카룽구 하면 돌려라. 카룽구 카룽구 하면 기울여라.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오른쪽 왼쪽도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은 카징구 카징구, 왼쪽은 카징구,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오른쪽으로 돌려라 그러면은 카징구 카징구 카룽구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고요. 맞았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한번 상대방 어깨를 살짝 칩니다. 맞았어. 틀렸어 그러면은 두 번을 칩니다. 틀렸어. 취소. 다음 거 하려면 자기 자신을 살짝 때리면 취소. 이런 약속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모양대로 하면 됩니다. 동시에 진행하면 되겠죠. 이쪽 팀과 이쪽 팀이 동시에 진행하면서 하다 보면은 굉장히 웃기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자기 자신의 팀에게만 의사 전달을 해야 되니까 열심히 카룽구, 뭐 카징구, 우궁구 하면서 동작도 하고 하면서 요 모양대로 먼저 맞추는 거예요. 정말 이거 하다 보면 의사소통, 우리 언어의 중요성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다들 유쾌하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이거 원래 승점을 십 점을 얻으면 된다고 그러는데 그럴 거 없이 양팀 같이 해서 먼저 끝나는 팀이 먼저 정확히 맞추는 팀이 이기는 걸로 해도 아주 웃깁니다. 그 다음에 한번 했으면은 팀을 바꿔서 설명하는 사람을 바꿔가면서 게임을 하면 아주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에요. 혹시 이걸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구할 수 없다면 이렇게 약속을 정해서 재미있는 이런 카드를 구하셔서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말로 그냥 설명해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언어의 소중함, 의사 전달의 소중함을 가르치시거나 지도하시는 분들은 요 꼭 게임, 요 게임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으그그 텍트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